인기현상의 현!
인기현상의 상!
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많은 분이 아침부터 기다려주셨다는 얘기를 듣고.
아, 장미축제가 이게 다 장미셔서 장미축제인 거죠?
아,
네.
아,
왜 부끄러워하세요, 동현 씨?
어?
네.
아니야, 그거 앞에 누가 했었거든.
장미가 있었어?
아 그래.
아, 누가 했어? 몰랐어.
그걸 몰랐었어?
네, 물 좀 주세요. 네. 아, 갈라 인천 갈라 콘서트 이후로 우리 얼마 며칠 만이죠? 아, 저 혼자 얘기하고 있군요. 인천 갈라 콘서트 이후로 아, 일주일 만인 것 같은데
저희한테 말씀하신 거예요.
그렇죠.
이렇게 또 야외 특설 무대에서 여러분들 뵙게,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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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네.
물 좀 먹으라고 그러고 바로 말 거시면 저희가 어떻게 되나요?
아, 다 계시는지 몰랐어요.
저기 뒤에, 저기 뒤에 계신 분들 잘 들리세요? 혹시 노래할 때 노래 소리가 안 들린다, 안 들린다거나 괜찮으세요? 괜찮다면 소리 질러주세요. 네, 괜찮은 걸로. 혹시 반주가 커서 안 들리시면 무려 열 시간 기다리셨는데 저희 노래가 안 들리고 가면 안 되니까요. 네, 체크 좀 잘 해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모니터 목소리가 조금 더 잘 들렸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네.
아, 저희가 왜 이렇게 많이